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사무엘상 15장 22절 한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사무엘의 아주 유명한 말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대로 응하지 못한 사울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삶에도 깊이 적용해 볼 수 있는 말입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로마서 12장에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시대를 따르지 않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살아있는 예배, 삶의 예배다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읽은 본문과 함께 순종에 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이 말씀이 있고 또 신약에는 로마서의 말씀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순종에 관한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순종을 기뻐하시고 예수님도 순종을 강조하시고 요구하셨고, 또 교회를 가르쳤던 사도들, 또 바울을 포함해서 그 수많은 사도들도 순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구약과 신약, 신약과 구약 모두 순종이라는 것을 대단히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성경이 그토록 순종을 강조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성경은 순종을 이렇게 진지하게 또 자주 요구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순종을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섣불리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라는 생각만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이유가 있죠. 그것은 순종하는 삶이 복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순종을 하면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이 곧 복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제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순종하지 못했을 때 제사로서 자기의 죄를 씻는 것이죠. 그러나 그 율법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한다면 굳이 회개하며 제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미 순종을 잘 했으니까요. 사울이 아무리 제사를 하고 하나님께 열심을 낸다고 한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왕이 아니면 복된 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니 백성을 위해 살아가는 왕이 아니라 백성을 동원해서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는, 자기를 드러내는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복된 왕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순전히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위한 순종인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순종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보탬이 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순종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복된 존재로 부르시고 복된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창조 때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것도 선악과를 먹었을 때 그들이 당하게 될 그 죄의 삶을 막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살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아담과 하와에게 좋았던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지금 모든 인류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그들은 아주 쉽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지나게 되었죠. 순종하는 인생이 순종하지 않는 인생보다 훨씬 복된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우리를 위한 말씀이고 우리를 위한 가르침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부모는 자녀들에게 순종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순종하는 삶이 자녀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죠. 부모를 위해 순종하라고 말하는 부모는 잘 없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더 나은 가치를 붙들고 세상과 죄로부터 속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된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니, 그것을 만들어 주실 것이니 그 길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누려라. 너희 인생 가운데 축복된 인생으로 만들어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순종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죄 가운데 살다가 겨우 제사 드리며 용서를 구하는 삶, 제사 드릴 때만, 예배 드릴 때만 열심을 내는 삶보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된 삶입니다. 귀한 삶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으신 은혜의 삶이고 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누릴 수 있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순종하지 않는 세상 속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할 때 그 순종이라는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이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의 말 그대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 만들어 주신 것들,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것들을 누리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허락하신 것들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빛나게 하는지, 우리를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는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순종밖에 없습니다. 순종하는 삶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아주 절절하게 누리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